안녕하세요. 육체적 본능가 숨가쁜 이성입니다. 그, 한, 한 이 년 전부터 시작해가지고 필리핀에서 많은 한국 남자들이 한국으로 돌아가는 사람도 있지만은 한국으로 돌아가는 사람도 말고 뭐 사업을 실패해서 뭐 쳐말아먹어서 돌아가는 사람도 말고 그냥 이제 그 필리핀 삶에 대해서 아주 학을 뗀 사람들 있잖아. 특히 필리핀 여자들에 대해서 아주 그냥 질려버린 아주 그냥 그런 남자들이 이제 태국으로, 라오스로, 베트남으로, 또 일부 캄보디아로 이렇게 가는데, 어, 이렇게 딱 보면은, 아, 제가 금방 이제 여기서 이 재밌는 거 하나 얘기해, 제가 현재 라오스에 있거든요. 슈퍼 같은 데서 음료수를 사요. 그래가지고 여기 가다 보면 이제 그 썽태우라고 용달차에서 사람 타서 막 가잖아요. 그럼 중간중간 서요. 그러면은 <laughs> 가만히 있다. 애, 애기가 쳐다보잖아요. 그럼 후딱 가가지고 손에다가 콜라를 딱 쥐어, 쥐어줘요. <laughs> 그리고 나는 후딱 돌아서 쳐다봐요. 그러면은 거기에 그 트럭에 탄 사람들이 다 웃어. 그러면서 나중에는 와, 뭔지 알아요? 대부분 다 고맙다고 말을 해요. 어. 얘네들이 <laughs> 애기들이 인사성이 밝아. 어, 그게 좋아. 그게 좋아. 물론 까먹겠죠. 어. <laughs> 어떤 놈이 뭘 줬는데 까먹겠지. 아무튼 그건 그거고, 캄보디아로 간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왜냐면 캄보디아 물가가 비싸거든. 사실 캄보디아는 지네 나라 돈, 달러 돈 두 개를 다 같이 이렇게 대부분 다 받아요. 어, 모든 곳 대부분 다 받는데 딱 은근히 비싸, 캄보디아가. 그러니까 캄보디아는 하, 사실 어떻게 보면은 동남아에서 살은, 가서 살기가 힘든 나라 중에 하나가 바로 캄보디아예요. 어. 뭐, 뭐 진짜 추천해주고 싶은 마음이 전혀 없는 곳 캄보디아. 근데 물론 이제 결혼 문제는 조금 다르죠. 왜냐면 이제 캄보디아 여성들이 사실 이제 생김새가 어 일반적으로 평균적으로 봤을 때 태국이나 라오스나 뭐 필리핀이나 베트남 여성에 비해 캄보디아 여자들이 좀 많이 좀 평균적으로 좀 떨어져요. 왜냐면 너무 새카매가지고 또 그냥 뭐 어떻게 말해 코도 좀 그냥 너무 낮다고 해나? 아무튼 그냥 이리저리 평균적으로. 근데 예쁜 사람도 있어요. 어, 항상 강조하지만 모든 나라에는 예쁜 사람이 다 있다. 근데 평균적으로 조금 외모가 떨어지고, 근데 괜찮아. 필리핀, 아니, 아니, 캄보디아 여자들이 결혼하면서도 잘 사는 여자들도 많아요. 자, 아무튼 캄보디아로도 조금 가는데 대부분 어, 태국 아니면은 요즘 들어서 라오스로 많이 오더라고. 태국하고 라오스, 베트남은 좀 많이 안 가. 왜냐면 베트남이 좀 비자가 이제 조금 늘어났잖아요, 여행 비자가. 근데도 베트남을 안 가는 거 보면은 아마 제 생각은 그럴 것 같아요. 왜 베트남을 안 갈까? 잘. 필리핀 느낌하고 베트남 느낌하고 좀 비슷해. 뭐가 비슷해? 존나 시끄러. 그냥 길바닥에 그냥 씨, 그냥 그 오토바이 소리로 자동차 소리로 야 경적 소리로 야 빵빵빵빵빵 하고 그냥 아구 그냥 징글, 징글징글해. 아무튼 이런 느낌 때문에 필리핀 사람들이 베트남으로, 필리핀에 있는 한국 사람이 베트남으로 그렇게 많이 안 가는 것 같아요. 거의 태국, 라오스로 많이 와. 왜냐면 태국에 라오스가 되게 조용하거든. 이런 분위기 자체가 조용해. 그러니까 그냥 아주 필리핀에서 그냥 아주 그냥 아, 현기증 날 만큼 그냥 아주 질려버린 거지. 근데 그런 질려버렸다가 이제 태국이랑 라오스 오면은 아, 편안하지. 어. 그래서 태국이랑 라오스로 와서 많이 와요. 많이 와지. 요즘에 진짜 많이 오더라고. 그 중에 라오스가 꽤 많이 오는 것 같아요. 뭐 전체적인 숫자는 당연히 태국이 많이 가겠지만은 그런 한국 사람이 가는 그 관광객 숫자하고 비교하면은 확 어떻게 퍼센트로 보면은 어 비율, 비율로 보면은 라오스로 많이 와요. 아마 라오스 여자가 순수하다, 어, 막 그런 것이 태국, 아니 필리핀까지 좀 필리핀에 있는 한국 남자들까지도 거기까지 소문이 났나 봐. 아마 유튜브로 많이, 특히 유튜브가 좀 많이 그런 게 영향을 미치죠. 그래서 실제로 라오스에 와가지고 여자를 실제 만나서 동거하거나 또는 결혼을 목적으로 와서 여자를 구하는 태국에, 아니 필리핀에서 온 남자들도 많아요. 어. 근데 이런 이 분들이 라오스에 와서 실제로 좋은 여자를 만나서 결혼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반면은, 있는가 반면 그런 얘기 하죠. 필리핀은 여자를 만나면 여자들이 앞으로도 빼가고 뒤로도 빼가고 그냥 빨대를 대갈통에다가 여섯 개를 꽂아버리는데, 라오스는 필리핀보다 <laughs> 조금 차게, 착해서 빨대를 앞뒤로 두 개로만 꽂는다. 어. 그래도 라오스 여자가 필리핀 여자에 비해 조금 덜 악질이다. 어, 이렇게. 왜냐면 라오스도 나쁜 여자가 있거든. 착한 여자만 있는 데가 어딨어. <laughs> 그래도 그러니까 덜 악질이다. 거기에 위안감을 또 얻는 사람이 실제로 있어요. 비엔티안에 가서 여행자를 가면은, 아니면 또 방비엥 루앙프라방 가서 필리핀에서 막 한 십 년, 십오 년 살다가 온 사람들 있잖아요. 어, 이 사는 사람들이 말하면 그런 얘기 해요, 진짜로. 그래도 라오스는 여자들이, 어, 좀 영악한 여자들, 착한 애도 있지만 영악한 애들이 필리핀 여자들한테는 안 된다고. 거기는 너무 오랫동안 이 돈의 노예가 된 나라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필리, 라오스도 물가가 비싸잖아요. 라오스도 비싼데 필리핀도 장난 아니잖아. 그래서 그냥 먹고 살기가 또 필리핀은 더욱더 힘든 것 같아요. 라오스 비교하면은. 어, 그래서 이제 라오스로 많이 현재 오고 있는데, 그래도 라오스에서 여자를 만나서 결혼하면은 필리핀보다 좀 낫지 않겠냐 그런 말도 하면서, 또 어떤 사람은 그런 얘기해. 뭐냐면 그건 그거고 여자가 별로 없으니까 만날 여자가 없다 그거야, 라오스는. 왜냐면 나라는 큰데 나라는 위아래로 길어요 되게. 필리핀이, 아니야, 라오스가 되게 커. 어? 면적을 그 위아래로 쭉 돼 있잖아. 그걸 양, 양쪽으로 쭉 늘려보면은 동그랗게 만들어 보면 되게 커요, 라오스가. 근데 사람이 없어. 사람이 구백만 명인데, 어? 한, 한국에 사천오백만, 거의 사천오백, 오천만 명인데 구백만 명이야. 그 중에 중국 애들이 라오스 여자랑 결혼하고, 한국 사람이 라오스 여자 결혼하고, 베트남 사람 결혼하고, 남은 숫자가 별로 없어. 그러니까 필리핀에서 온 사람들이 라오스 여자를 만나고 싶대요. 데이트, 자기도 데이트도 한번 해보고 싶대. 근데 데이트를 하려면 결혼정보업체를 <laughs> 통해 가지고 만나지 않는 한 쉽게 쉽게 데이트를 하기가 힘들다 그거야. 여자를 있는데 대부분 결혼했다든지 남자친구가 있다든지 결혼을 안 하는 사람을 보기가 힘들다 그거야. 물론 또 민자는 많지. 라오스도 민자는 많아요. 어. 그런데 민자 잘못 만나면 어떻게 돼? 철컹 간다. 그게 문제지, 그게. 어. 민자는 많아. 근데 애들이 또 가난해. 요즘 들어서 경제가 안 좋아서 그런가 라오스 민자 애들도 막 화장하고 나와요. 막 열다섯 살, 열네 살 애들이 화장하고 나와서 막 술, 술병 들고 다니는 애들도 있고, 잉크 하는 애들도 있고, 외국인 보면은 놀자고 술 먹자고 용돈 달라고 이렇게 하면은 또 씨, 우리 한국도 사람들도 양 씨, 거기 또 마치 또 안 하는 것이고 밤에 또 만나서 양 또 씨, 잘못된 또 만남을 가져가지고 진짜 그러면 안 되죠. 아. 자, 아무튼 필리핀에 너무 필리핀 삶이 힘들어가지고 이 태국, 라오스, 다른 동남아로 가는 사람들이 많다 요즘에. 이게 필리핀 삶이 그렇게 힘든가 봐 요즘에. 가슴이 아프지. 우리나라 사람들 아니야. 그래도 다 행복하게 살려고 필리핀에 갔지, 행복하지 않으려고 필리핀에 간 건 아니잖아요. 그렇잖아요. 어. 다 잘 됐으면 좋겠지. 물론 나쁜 놈도 빼고. 자, 아무튼 좋은 날 되십시오. 바이.